자, 이제 6부터 28까지 진행인데, 자, 6번이 뭐예요? 자, 지금 이제 개발자 입장에서 clone을 먼저 해오는 거죠. 자, clone하고 GitHub 주소 하고, 네, 이렇게 점이 찍힌 거는 현재 디렉토리에 저장하겠다는 뜻이에요. 자, 일단 이거는 터미널을 열어서 일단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clear하고, 자, 기존에 뭔가 했던 거는 한번 지울게요. 자, 이 상태에서 깔끔하게 지우고, 자, clone 해볼게요. 자, clone 할 때는 자, git clone 명령어 치고 현재 저장소 예, 주소를 가지고 오면 되겠죠. 예, 요거. 자, 참고로 바로 이렇게 git clone 하신 다음에 네, 요렇게 하시면 요 폴더명으로 그 저장소가 생겨나겠죠. 자, 근데 내가 만약에 따로 폴더를 만들었어요. 예, 뭐 예를 들면 네, mkdir 하고 네, git flow 뭐 ex 뭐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일로 이동을 한 상태예요. 자, 여기서 이제 clone할 때는 자, 아까 전에 그 주소를 입력을 하고 뒤에 점을 찍으시면 예, 요 폴더, 요 이제 저장소명으로 폴더가 안 만들어지고 현재 내 위치가 root로 잡히고 저장이 됩니다. 요렇게 하면. 자, 그래서 요렇게 해보면 자, 예, 목록을 보면 바로 이렇게 들어왔죠. README 아까 만든 거. 예, 이 상태로 일단 저는 일단 예, 시나리오대로 일단 움직였습니다. 자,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네, 여기가 예. 자, clone을 했고, 자, clone 했으니까 최신 상태니까 굳이 pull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제 체크아웃하고 checkout -b 옵션은 뭐냐면 branch를 만들어서 바로 체크아웃 하는 거예요. 자, 저희가 원래 기본적으로는 어떻게 했어요? git branch에서 branch를 하나 만들고 자, 그 다음에 checkout A 뭐 이렇게 했었죠. 그럼 현재 지금 A로 branch 잡히죠? 자, 근데 이거를 한 번에 하는 명령어가 git checkout -b 하고 거기에 branch명을 바로 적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메인으로 다시 가보면 네. 자, 이 상태에서 git checkout -b 하고요. 자, 요거가 이제 보통 컨벤션을 어떻게 하냐면 자, 요게 이제 branch명이에요. 자, 그러니까 내가 만들려는 정확하게는 내가 만들려는 좀 라벨 이름도 괜찮고요. 내가 만들려는 뭐 카테고리 혹은 기능 이렇게 보통 선택을 해서 feature 혹은 fix, refactor. 지금 이제 고도화니까 제가 이렇게 했는데 기본적으로 초창기에는 feature가 좀 많겠죠. 그래서 라벨의 카테고리도 좋고 아니면 뭐 기능 추가냐, 뭐 수정이냐, 뭐 아니면 refactoring 하는 거냐, 뭐 이런 컨셉에 맞춰서 여기 앞에는 좀 접두어 느낌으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고 슬래시하고 요 숫자는 이슈 번호를 보통 말합니다. 그래서 branch naming은 요런 컨벤션을 많이 지켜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라벨 혹은 뭐 기능에 맞춰서 어떤 카테고리인지를 명세해주고 슬래시하고 이슈 번호 이런 식으로. 그래서 git checkout -b 하고 자, 고도화 슬래시 1인데 아무튼 중요한 건 이슈 번호가 지금 여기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branch를 만들어 주시면 자, 지금 생성과 동시에 이렇게 수정, 체크아웃이 됐죠. 네, 이 상태로 만들고 자, 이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작업하는 거는 뭐 README를 그냥 수정해 볼까요? 자, README에서 제가 뭐 아무거나 한번 추가해 볼게요. 자, 뭐, 네, 뭐 이런 식으로 아무거나 이렇게 만들어서 자, 지금 현재 수정을 했고 자, 그 상태에서 add하고 commit 하는 거죠. 네. 자, 뭔가 변경을 했거나 추가를 하시면 돼요. 자, add하고 commit 하고 fix 네, README. 자, 이렇게 commit까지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commit까지 했으니까 9번까지 왔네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요거는 하는 이유가 중간에 누가 작업을 한 거를 메인 쪽에 merge 했을까 봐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메인 쪽에 무언가 작업한 게 병합이 됐다면 자, 지금 상태는 어떤 상태예요? 자, 이렇게 있고 자, 요게 메인이면 자, 지금 근데 메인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없을 거고 자, 지금 여기서 요 상태죠, 요 상태. 지금 고도화 이제 그 관련된 branch니까 이쪽 이슈 1번 branch 요런 상태잖아요. 자, 근데 다만 내가 이런 상태에서 바로 병합하면 문제될 게 없어요. 뭐 바로 병합하면 뭐 fast forward merge라 해서 뭐 일자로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바로 병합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쳐질 건데 뭐 아니면 중간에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고 네, 뭐 이런 식으로 합쳐질 수도 있겠죠. 설정에 따라 좀 다른데 이렇게 하고 뭐 병합이 이렇게 쭉 되겠죠. 네, 뭐 이런 merge commit 생기고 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상태에서 누가 main에 push를 하거나 merge를 한 거예요. 자, 지금 저희 규칙상 push는 어렵고 다른 외부인이 와서 이렇게 merge를 해서 commit이 여기 생겨버리면 그러면 얘가 병합할 때 코드가 이제 병합하는 commit history가 되게 좀 지저분해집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도 생기고, 자, 그리고 여기 얘는 이제 여기서 뭐 떴겠죠. 뭐 이렇게 합쳐지고 좀 복잡해지는데, 자, 그리고 여기랑 얘랑 충돌할 가능성도 있어요. merge하면서 얘랑 충돌나면 예, 그 pull request라는 공간에서 충돌이 나게 되는데 거기서 또 수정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그 제가 지금 rebase pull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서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 rebase 하면 어떻게 되냐면 base가 바뀌는 거예요. 원래 base가 여기였잖아요. 시작점이. 네. 자, base가 여기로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신 상태로 다시 온 거죠. 그러면 rebase 할 때 충돌 나면 이제 내 자기 자신 작업 branch에서 변경하시면 돼요. 네, 아무튼 그걸 위해서 시나리오가 지금 현재 10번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뭐 이걸 한다고 의미는 없죠. 왜냐면 작업자가 저밖에 없으니까. 근데 팀끼리 할 때는 네, 얘가 필요할 수가 있겠죠. 내가 작업하는 사이에 누가 main에다 병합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시나리오대로 가자면 요거를 한번 해주면 최신화를 한번 시켜줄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메인 쪽에 뭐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자, 또 작업하고 commit해서 한번 더 올리래요. 자, 그래서 똑같은 거 한 바퀴 더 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README하고 자, 이게 또 네, 되네요. 한영키 때문에 그랬나 봐요. 수정이. 자, 이렇게 하고 자, 다시 add하고 commit. 자, 두 번 commit 할게요, 그냥. 자, 그리고 push. 네, push는 아직 안 했어요. 자, push를 네, commit했고, 자, commit 두 번 했고요. push는 아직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또 그 사이에 혹시라도 push하기 직전에 네, 혹시라도 뭐 작업한 게 들어온 게 있다면 네, rebase를 한번 해봐라 이런 뜻이죠. 네, 없어요. 그래서 뭐 13번까지는 사실 뭐 네, 다 진행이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무시해도 돼요. 처음 할 때는. 자, 그 다음에 이제 push를 하는 거죠. 자, push할 때는 네, origin하고 이제 뒤에 branch명을 적어줘야겠죠. 자, 현재 위치한 branch명으로 push를 해볼게요. 자, 이제 push가 올라갔고, 자, 지금 현재 요 push를 하면, 자, 작업자 이제 그 계정이에요. 자, 요 상태에서 pull request란 탭으로 와보시면, 혹은 그냥 코드에서도 보여요. 자, 지금 현재 branch가 하나 더 생겼고, 얘가 얘를 감지해서 얘를 혹시 Pull request 날릴 거냐 라고 물어보죠. 자, 당연히 pull request가 시나리오상 저희 지금 현재 진행해야 되는 건데 PR을 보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GitHub 접속해서 PR 생성하라는 버튼을 확인된다. 자, 이거는 branch를 새로 만들어서 commit이 있으면 무조건 뜹니다. 자, 근데 안 뜬다면 pull request에 가서 new pull request 하셔도 돼요. 그러면 base가 main이고 비교군이 이제 제가 작업한 거. 네, 이렇게 해서 create pull request 하셔도 되고 아니면 네, 그냥 아까 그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만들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타이틀 있고 뭐 설명 있는데 PR 관련된 설명도 적어주시는 거죠. 뭐 하고 뭐 여기에서 JWT 뭐 네, 뭐 이런 식으로 쭉쭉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내가 이 이슈가 어디서 왔는지를 좀 명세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슈하고 여기에서 샵 누르면 이게 자동 완성이 되죠. 그러니까 밑에 자동으로 뜨죠, 선택지가. 그래서 1번이 이슈 다시 preview로 보면 여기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얘 누르면 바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자, 얘는 pull request예요. Pull request는 merge 직전 단계, 그러니까 merge를 검토해달라고 올리는 거예요. merge를 하고 싶은데 이걸 바로 merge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검토를 해달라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reviewer를 PM으로 해주고, 자, 내가 작업했으니까 자기 자신을 해주고, 자, 라벨에는 뭐 또 pull request에 맞춰서 라벨을 만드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는 뭐 적절한 게 일단 이걸로 똑같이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create pull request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누르시면 돼요. 자, 요걸 눌렀는데, 자, 머지 버튼이 X가 되죠. 네, 빨간 색깔로 블락 됐다고 떠요. 자, 이거 왜 이렇게 되냐면 아무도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file change 가면 제가 작업한 것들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나는 pull request를 다 올렸고, 자, 이제 남은 거는 PM이 얘를 리뷰해 주는 거예요. 자, 시나리오에서 보면 네, 저기까지 했죠. 자, 양수인이 assign이고 reviewer가 reviewer겠죠. 그래서 reviewer를 PM으로 지정하고 나는 PR을 보냈어요. 그러면 네, 여기서 담당자인 내가, 아니, PM인 내가 한번 보는 거예요. 자, pull request를 가서 네, 올라온 걸 보면, 자, 보는 거죠. 네, 이렇게 올렸고 설명 읽고 file change 보니까 뭔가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 메시지를 이렇게 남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 있죠. 네, 요거 누르고 뭐 여기 수정해 주세요. 이렇게 해줄 수 있다. 그리고 start review 하면 이제 리뷰가 시작된 거고, 이제 pending 걸렸다는 건 아직 리뷰가 상대 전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리뷰를 남기고 뭐 추가적으로 또 남기셔도 돼요.
네, 이렇게 의견을 남기고, 자, 여기 뭐 이모지 같은 것도 뭐 쓸 수 있습니다. 해서 하고, 자, finish your review 요걸 눌러서, 자, 네, 여기서 요청을 뭐 거절하겠습니다. 뭐 사실 이렇게 강하게 쓰진 않고요, 보통. 예, 요청을 재검토해 주세요. 예, 뭐 그리고 코멘트 참조 부탁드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웬만하면 여러분 이모티콘 많이 붙이시고 친절하게 많이 써주세요. 예, 서로 간에 이제 커뮤니케이션 할 때 이런 부분은 약간 매너 톤이죠. 그래서 요거 잘 지켜주시고, 자, 코멘트면 댓글 다는 거고요. 예, approve 하는 거면 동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pprove 해주면 너가 이제 merge를 해도 된다는 동의고요. 코멘트면 내가 의견을 남긴 거예요. 그래서 동의하진 않았는데 의견을 남겼다. 그리고 request change는 요 상태를 자, 피드백을 이것도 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충고, 그러니까 머지하기 전에 요거에 대해서 다시 피드백을 주고 충고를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pprove만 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코멘트를 주시거나 request change를 주시면 돼요. 자, 요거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요거는 그냥 의견이고 좀 가벼운 느낌이고요. 자, 뭐 동의, 자, 여기 뭐 그 의견을 달고 뭐 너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생각해서 알아서 판단해서 반영해라 이런 느낌이고, approve는 지금 너의 코드가 좀 잘 됐다고 판단하고 동의를 한 거예요, 병합에 대해서. 자, request change는 예, 무조건 변경을 해야 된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됐다는 거를 좀 강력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시나리오상 reject을 하는 거니까, 병합 거부를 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얘를 request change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submit review를 하면 상대방한테 리뷰 상태가 전달이 돼요. 자, 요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 거절을 했다는 거를 작업자가 확인을 하는 거죠. 여기 들어와서 봤을 때. 자, 그러면 코멘트 한 게 여기 다 뜹니다. 자, 여기서도 확인할 수 있고, 자, file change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일단 여기서 자, 재검토해달라고 이렇게 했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반영을 하는 거죠. 네, 아니면 뭐 봤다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자, 이쪽에서 수정을 하면 네, reply를 달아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add comment 쪽에 네, 반영했다고 알려주면 돼요. 자, 실제로 한번 commit을 해서 반영을 해볼게요. 자, 이쪽에서 반영해달라 한 게, 자, vi 하고, 자, README로 해볼게요. 자, README 했을 때 바로, 자, 이쪽 작업 요걸 바꿔달라고 했죠. 그러면 작업 대신에 네, 내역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작업 내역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그리고 수정 3, 4 해서 4까지 만들어 달라 했죠. 수정 3.
자, 이렇게 해서 자, git add 하고 git commit fix readme 3 하고 push 해볼게요. 자, 이 상태로 여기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쓸게요. 자, push를 하면 자, 일단 그대로 pull request가 열려 있으면 계속 push를 하시면 돼요. 작업자는 뭐 새로 만들 필요 없습니다. 자, 새로 고침 해보면 자, 방금 전에 수정된 거 네, 얘는 outed해서 그러니까 outdated해서 과거 시점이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ile change로 가도 네, 요게 코멘트 작업 내역 요건 사라졌죠. 수정을 했기 때문이에요. 네, 요게 이제 덮어 써졌기 때문에 사라진 거고, 자, 그럼 이제 남은 게 수정 4까지라니까 수정 4까지 네, 수정한 commit을 좀 넣어 볼게요. 자, 여기서 다시 네, 여기 가서 수정 4도 추가할게요. 네, 이렇게 했고 자, 이 상태인데 자, 원래 시나리오라면 commit을 두 번 하고 그 사이사이마다 pull 한 번씩 rebase 옵션으로 받고 최종적으로 한번 push하는 건데 네, 일단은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add하고 git commit 하고 fix readme 4. 자, 이렇게 한번 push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네. 자, 이렇게 수정을 다 했죠. 자, 그래서 여기에 남아 있을 수도 있고 뭐 안 남아 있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남아 있다면 여기서 이제 reply를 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 수정했습니다. 자, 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다는 거예요. 자, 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코멘트에다가 자, 리뷰 주신 내용 모두 수정했습니다. 자, 그래서 코멘트를 달면 되겠죠. 자, 모두 수정했다고 알려주고 자, 그리고 참고로 뭐 해결했을 때 자, 네, 요거를 아, 여기 resolve conversation 있죠. 요 대화가 해결되면 요거를 클릭해서 해결 처리하셔도 됩니다.
네. 뭐 코드가 이제 덮어쓰기 돼서 잘 없어지면 되는데 안 없어졌다면 이렇게 resolve conversation에서 아예 그냥 닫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다시 열 수도 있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아무튼 해결됐다는 걸 좀 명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Resolve conversation도 했습니다. 자, 이 상태라면 여러분들이 이제 PM 입장에서 다시 바라보면 아, 해결이 잘 됐네. 저 mention 주어서 이제 확인도 잘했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Change 이쪽 가서 다시 review change하고 여기서 approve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보기에 좋아 보인다. 이렇게 주고 뭐 이모지로 뭐 잘했다고 이렇게 표시해주고 submit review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이제 submit review가 하면 머지 버튼이 활성화되죠. 자, 요 머지 버튼이 활성화됐으니까 작업자 입장에서 직접 보통은 담당자가 merge를 합니다. 물론 이걸 PM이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근데 담당자가 하는 경우로 일단 가정해서 해보자면, 자, 여기서 이제 merge request인데 merge request로 하면 머지 그 history가 총 지금 현재 4개 정도 생겼잖아요. 4개가 다 남는 거고, 네, 여기서 squash and merge로 하면 그 commit이 한 개로 합쳐집니다. 총 활동한 게. 이건 선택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선택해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Rebase는 말고 rebase하고 merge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squash and merge 이렇게 누르면 지금 수정한 commit 이력이랑 뭐 제목이랑 이런 것도 나오고, 자, 여기서 이제 자, confirm and squash merge 하면 squash merge가 자동으로 된다. 네, 자, 이렇게 하면 자, merge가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기억하시면 좋은 게, 자, merge할 때 이슈가 이제 닫히면 좋겠죠. 여기에서 1번 이슈가 있었는데 이슈는 보통 작업이 끝나면 닫습니다. Close 시킨다. 그래서 그거를 자동으로 하실 거면 여기에다가 close하고 네, 샵하고 자, 이쪽에 아, 네. 요거는 그냥 요걸로 갈게요. 자, 요거 요쪽 말고 다른 데서 할게요. 자, 그래서 confirm merge 자, 하고 자, 요 상태에서 자, delete branch를 꼭 해주세요. 자, 뭐, squash merge가 됐으면 혹은 merge가 됐으면 일단 branch를 꼭 지우세요. 자, 작업이 끝난 branch는 생명주기가 없는 거예요. 합쳐졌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delete merge, 아, branch를 해주고, 자, 지금 이슈를 자동으로 닫지 못했는데, 자, 일단 얘는 merge가 되는 순간 자동으로 닫히고요. Pull request는 이슈는 자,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자, close issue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슈도 닫힙니다. 이런 식으로. 자, close 된다. 자, 근데 pull request에서 아까 제가 그냥 닫아버렸는데, 자, 원래는 이쪽에서 닫을 때 메시지 하단에 뭐 closed, close 뭐 이런 키워드들로 이슈 번호를 적으면 얘가 merge되면서 이슈가 알아서 닫혀요. 네, 요거는 이제 다음 그 작업 시나리오, 이제 다른 시나리오대로 할 때 그때 한번 반영을 해볼 테니까 일단은 혼자 하실 때는, 연습하실 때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결해 보시면 됩니다.